2장 부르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 4장 1절로 10절입니다. 에스라 4장 1절로 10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셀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빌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에스라 4장에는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 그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더없이 감사하겠지만 그렇지 못했음을 오늘 말씀에서 말해줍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이 돌아와서 이 포로 귀환 공동체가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을 다시 건축해 갈 때 이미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식민 정책 때문에 옮겨지고 또 이동도 하고 결국에는 섞여 살면서 여호와의 신앙이 희미해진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유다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 그 자체가 마음에 큰 부담이었죠. 그래서 자기들의 세력이 위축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도 함께 하자 이렇게 접근하고 돕겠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상은 그들이 했던 말과는 정반대로 그 일들을 못하게 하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 본문에도 나오고 이후로도 쭉 보면은 그들의 행동을 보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3절에 보면은 먼저 손을 내미는 척을 하죠. 3절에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스룹바벨과 예수아 또 이 족장들은 그들의 의도를, 악한 의도를 간파했습니다. 2절에 보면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이렇게 접근하지만 악한 의도로 하는 것이기에 간파하고 거절합니다. 단호하게 거절하죠. 너무 잘한 것입니다. 같이 할 일이 있고 같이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있죠. 그런데 이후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방해를 받아요. 4절에 보면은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또 5절부터 이렇게 보면은 왕들이 계속 바뀌는 그 시기까지 계속 방해를 합니다. 5절에 바사왕 고레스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까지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또 7절 아닥사스다 때, 물론 이 왕들의 열거 자체가 시간 순서대로 정확하게 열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왕들이 세상 권력이 계속 바뀌어도 하나님 백성을 향한 대적은 끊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연도를 이렇게 계산해 보면 한 16년 정도 이것이 성전 건축하는 것이 방해를 받아서 중단이 됩니다.
그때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이렇게 권면하죠. 우리가 여호와의 성전 짓는 것을 여기서 중단하면 되겠느냐? 우리 계속 힘내서 방해가 있지만 어려움들이 있지만 해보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516년, BC 516년에 성전 건축을 또 완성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완성의 과정까지 있는 방해들, 아주 끈질긴 방해들, 그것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해가 일정 부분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를 맡았던 자들의 손이 약해졌다라고 기록됩니다. 4절이죠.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손을 약하게 했다라는 말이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약하게 했다, 약해졌다, 손을 느슨하게 하다, 의욕을 꺾었다, 기를 꺾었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현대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참 낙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의 적이 바깥에서 공격하는 적도 있고요. 또 안에서부터 약해지는 그런 방해의 그런 결과물들도 있습니다. 이게 두 가지가 항상 같이 오는 것 같아요. 물론 정말 큰 전쟁과 같은 눈에 보이는 그런 적도 있지만 이게 가장 큰 적이죠. 약해지는 거, 마음이 약해지는 거, 손이 약해지는 거. 그냥 힘있게 달리면 참 빨리 달릴 텐데 방해가 있고 장애물이 있으면 점점 약해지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너무너무 귀한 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그 일을 해가는데, 성전을 짓는데 지금까지 잘 되었는데 별것 아닌 것 같은 그런 장애물을 만났을 때 오히려 계속 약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약해지는 것이 가장 큰 대적입니다. 현대에서는 depression이죠. 자신감도 잃고 좌절을 경험하게 되고 두려워지는 거고 자아상은 점점점 낮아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이 아, 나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어. 자존감. 그런 것들이 가장 큰 대적입니다. 마귀가 노리는 것이죠. 하나님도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지만 마귀도 항상 협박적인 말을 하고요, 조급하게 하고 또 두렵게 하는 그런 내면의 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엘리야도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 450명, 850명 맞서 싸우지만 조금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주 담대하게 맞서죠. 너희 언제까지 머뭇거리느냐? 여호와가 하나님이거든 여호와 편에 서고 바알이 하나님이거든 바알 서라. 하늘로부터 불을 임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너무 용감하죠. 제물에 막 물을 부을 정도로. 그런데 나중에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오고 또 낙심될 때에는 심한 그런 좌절의 마음을 겪고 하나님 앞에 아주 탈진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기억하고 인정해야 할 것이 항상 평탄한 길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언제든지 방해와 또 어려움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수고하는 그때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바라보아야 할 것은 뭐 사역에서의 어떤 큰 승리, 또 하나님 주시는 또 좋은 결과들, 그런 것도 성과도 참 중요하지만 그런 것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 세상에 저항이 있기에 그것이 끈질기고 또 아주 마귀적인 그런 심리전을 동반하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수월하지 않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렇게 방해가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다. 마귀의 방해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신다라는 것의 방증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어려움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시기도 내가 사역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 일을 맡아 사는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또 어떤 성과나 업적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것이죠. 이건 내가 도구로 쓰임 받을 뿐이지 이 일을 정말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힘겨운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전 짓는 일에 방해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뤄낼 때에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뭐 놀랍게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마귀는 살아 있고요. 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내가 하나님 잘 믿고 섬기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을 방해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을 방해하고 예배 생활을 방해하고 또 믿음 생활을 방해하고 여러 가지 마음의 짐과 또 두려운 마음을 가져다 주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그보다 훨씬 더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나는 도구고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때 우리가 그런 방해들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뭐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이다 라고 여기고 그만큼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다. 내가 또 어려움이 있어서 잠시 멈춰설 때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 힘있게 감당하는 능력의 종으로 하나님 세워주옵소서. 우리 믿고 같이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전을 짓는 일이 돌아온 포로 귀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 마땅히 하나님 맡기신 일이고 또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지만 그 일을 해감에 있어서도 세상에 방해가 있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임을 고백합니다. 맡겨주신 귀한 일, 또 하나님 잘 섬기고 믿음 생활을 해가는 일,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고 기뻐하신 일이지만 내가 제자로 세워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지만 또 그 가운데 뜻하지 못한 또 예상하지 못한 방해와 또 어려움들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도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뢰하고 따라감으로 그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뤄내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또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